안녕하세요. 코딩하는 기자 이경태입니다. 에이아이 피팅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애플이 이제 하반기에 이제 여러 가지 소식들을 내놓을 것 같거든요. 에이아이 기능이 생성형으로 어떻게 접목이 될지.
비전프로 택배 왔습니다.
어? 아, 예. 아, 이게 뭐죠?
비전 프로입니다.
비전 프로요? 우와. <laughs> 아, 비전 프로가 왔습니다. 이 비전 프로가 왔으니까 어떻게 뜯어봐야겠죠? 한번 여러분들한테 언박싱을 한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무게감이 좀 있습니다. 와. 네. 일단 기대가 되는데요. 표지 박스를 보면은 이렇게 좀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화살표가 있는데 이걸 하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뜯는 게 맞나요? 아, 아, 땡겨, 땡겨. 아, 이렇게 땡기는 거구나. 비전 프로는 처음이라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헤드셋 모양이 있는데요. 항상 애플 제품을 볼 때는 언박싱을 할 때가 가장 기대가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네, 한번 빨리 풀어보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네, 이 부분은 아무래도 직접 이제 헤드셋과 얼굴, 눈 부분이 맞닿는 그런 부분일 거고요. 여기 이제 일종의 설명서고요. 자, 이 밑에 또 뭐가 있을까요? 음. 네, 여기는 예, 거치할 수 있는 밴드 이 부분이고요. 밴드도 놓겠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가장 중요한데요. 비전 프로는 그 이 안에 이제 배터리가 장착이 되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외장 배터리를 이렇게 하는데요. 어, 무게감이 조금 있네요. 이게 실제 뭐 주머니에 넣어 갖고 다니기는 하겠지만 이게 거추장스러운 부분도 조금 있겠네요. 그 다음에는 이제 충, 충전 케이블, 충전 단자. 구성품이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헤드셋 본체와 그다음에 얼굴 눈 부위와 맞닿는 부분에 대한 부분과 그다음에 이제 머리에 좀 더 잘 맞을 수 있도록 하는 밴드, 그리고 이제 배터리, 그다음에 케이블, 그다음에 충전 단자 이렇게 구성품으로 되어 있고요. 내부 렌즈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이 실제 우리가 어, 눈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럼 하나씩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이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탈착이 가능하거든요. 앞부분에 덮개. 자, 드디어 열렸습니다. 현재로서는 이렇게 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를 일단, 일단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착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작동이 되고요. 어, 현재로서는 지금 이제 pass-through 기능을 해서 지금 네, 화면이 지금 여기서 hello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일단 요 인증 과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하나씩 제가 테스트를 해서 하나하나씩 제공을 하겠는데요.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를 어, 가까이 해서 이제 좀 시작을 하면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하나씩 제가 실질적으로 실제 어, 활용해 가면서 테스트를 해볼 예정입니다. 일단 이거 한번 벗고요. 벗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네. 그 에이아이 피팅룸이 사실 그 비전 프로를 어, 구매한 이유는 단순히 비전 프로를 가지고 사람들한테 어, 사용법만 알려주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 비전 프로라는 그런 디바이스를 가지고 우리 산업에 어떻게 반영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어, 활용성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면밀하게 좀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일반 유저들 같은 경우에는 재미난 그런 게임도 많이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유튜버들 입장에서는 어, 일 인 창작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열릴 거예요. 그리고 브이알 개념과 AR 개념들이 같이 혼용되다 보니까 어, 이쪽 메타버스 시장에서도 상당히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도 연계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테스트를 하고요. 쓰리디 모델링이라든지 그 다음에 설계, 뭐 여러 가지 뭐 관, 뭐 여행이라든지 관광 이런 부분도 같이 활용이 되는데, 그런 케이스를 하나씩 하나씩 좀 연계를 해서 제가 직접 착용을 한 뒤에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착용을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애플 비전 프로를 스튜디오에서 저희 집으로 들어와서 이제 좀 기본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그 한국 계정으로는 어, 접속을 했을 때는 이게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미국 계정으로 전환한 뒤에 플레이를 했을 경우에는 실행이 됩니다. 일단은 앞부분으로 다시 가서 여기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세팅이 있는데, 어, 앱에 대한 뭐 그런 소개고요. 피플은 이제 뭐 지금 이제 전화번호라든지 그리고 연락처에 관련된 부분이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크게 연락 이 비전 프로에 그 연동이 되지 않습니다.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밑에 그 다음에 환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이 참 재밌는 게 많은데요. 여기서 각각의 환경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 체험을 할 수가 있어요. 하나부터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실제 그 이렇게 산 위에서 돌 암석으로 된 산 위에서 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 상단을 좀 쳐다보면은 세팅이 있어요. 여기에서 네, 뭐 이런 라이트, 다크, 그다음에 오토 자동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라이트 버전의 이제 지금이고요. 어, 어두운 버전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밤, 밤에 밤하늘을 쳐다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상, 그 위쪽에 보면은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부분을 좀 이렇게 설정을 해버리면 그 모든 부분이 다 뒤로 봐도 완전히 다 그 가상 환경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또 다른 기능들을 볼까요? 뭐 사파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터넷 부분인데, 이미 사전에 에이아이 피팅룸에 대한, 음, 영상을 한번 볼 수 있도록 제가 세팅을 해놨는데요. 그래서 네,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 그 서비스 서비스들을 개발하려고
이렇게 음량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클릭, 이렇게 집게로 누르면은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요. 이렇게 예, 방송을 볼 수 있는데, 재미난 거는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다가 다시 분위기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렇게 집, 집은, 집으면 이렇게 화면을 또 여러, 옆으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될까?
딱 놓고 지금 뭐 다른 경치를 보다가 오른쪽을 볼 때
어, 에이아이 기술 자체가 유지 비용이
그렇죠.
이렇게, 어, 화면이 나오게 되고, 지금 이제 그 헤드셋 상황에서 그 화면이 지금 오른편에 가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슬슬 인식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된다?
근데 재미난 거는 앞에를 보고 있을 때 그 음성이 오른쪽에서만 들립니다.
돈이 많이 들어간 만큼 수익을 건질 수익을
그래서, 어, 입체적인 음성을,
쪽에만 집중.
약간
음향을 좀 들을 수, 들을 수가 있고요.
막 파도, 큰 파도가 왔다가 또 잔잔한 파도 기다렸다가
예, 맞아요.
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예.
갔다가 사실 제가
네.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않았지만 <laughs> 영상으로 보면 에이아이 시장이 막 원활하게 이런 에이아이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이쪽을 보면은, 어, 화면 전체를 크기를 좀 조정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완화된 모습 보여드리도록 대표님도 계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집어서 하면은 화면이 더 커지죠. 큰 화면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어, 영화를 볼 때나 그런 부분에서 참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바빠서 아, 예.
그 티비, 만약에 집안의 거실에 티비가 이만한 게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엄청나게 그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금요일 오후 네.
그래서 이제 다운로드를 좀 받아야 되는데, 여기서 재미난 그 공룡 관련된 이 어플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죠.
네, 화면이 하나 나오는데, 어, 이것도 입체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어, 큰 공룡이 나왔는데 상당히 그 입체적인 느낌이 많이 들고요. 설마, 설마 이쪽으로 나올까요? 혹시? 어, 저를, 저를 봤습니다. 오, 오, 이 바로 앞까지 나타났어요. 와, 야, 집안에 지금 공룡이 들어와 있어요. 오, 손 앞에 어, 헐. 어, 이게 약간 반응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야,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이제 끝난 것 같은데요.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추가적으로 이제 다운로드를 한 어플리케이션이 있는데, 제가 사실 마인드맵에 대한 그 관심이 꽤 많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문서를 만들 때 마인드맵을 많이 활용하는데, 자, 이 마인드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이고요. 처음부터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리가 에이아이 피팅룸을 했으니까 여기다가 키보드가 나오죠. 그래서 A, I, 키보드를 네, 여기다 두고 팅, 룸. 자, 여기 에이아이 피팅룸이 있죠. 이렇게 집어서 놓으면은 이렇게 에이아이 피팅룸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피팅룸이 있으니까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어, 여기에서, 어, 비전프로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비전프로가 나오고, 이렇게 해서 당길 수도 있고 멀리 넣을, 놓을 수도 있고요. 어, 상당히 멀리도 가네요. 이렇게 해서 다시 찍고 저 멀리까지 <laughs> 저 이 앞으로 당기는 그런 것도 있고 재밌네요. 이렇게 해서, 어, 생각하는 대로 조금 뭐 이렇게 마인드맵을 좀 관련해서 만들 수가 있을 것 같, 같으네요. 그래서 아이디어를 그 쓰리디 공간에서 이렇게 구현해서 어, 계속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일종의 방송을 할 때도 이런 걸 보면서 방송을 해도 재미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의 모습을 뭐 보여줄 수 있는 페르소나라는 기능도 있는데 이 부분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미리 만들어 놨고요. 그 세팅에서 보시죠. 어, 여기 페르소나가 있습니다. 네. 이미 만들어 놨는데 처음에 세팅을 조금 잘 해야 되는데 얼굴이 조금 예쁘게 나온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시-, 실제 이제 비전 프로를 현-, 제가 지금 쓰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뭐 페이스타임이라든지 다른 어떤 화상 통화 같은 뭐 그런 서비스를 활용할 때 제 모습을 어떻게 찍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 제 모습을 어느 정도 가상으로 하나의 형상화한 그런 페르소나 서비스를 이렇게, 어, 비전 프로에서 만들 수 있도록 해놨고요. 뭐 이런 기능들을 좀 쓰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개인적인 방송을 할 때 개인 방 유튜버들도 이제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놓고 띄워놓은 다음에 뭐 새로운 어플리케이션을 또 여기에다가 넣을 수가 있겠죠. 여기다가 프리폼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옆에다가 놓을 수가 있죠. 그래서 배치를 한 다음에, 어, 여기에 있는, 어, 설명되어 있는 어떤 무엇, 발표 자료, 자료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어, 할 수가 있고요. 어, 자체적으로 요, 요 부분만 뭐 제 페르소나만 캡처를 해서 방송을 할 경우에는 뭐 간단하게 혼자 말할 수 있는 그런, 어, 방송을 만들 수가 있는데, 옆에 여러 자료들을 또 이제 참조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 부분도 있고 전체적으로 예, 피티 할 때 상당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요런, 요런 구성들을 할 수 있다라는 게 비전 프로의 최대 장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앱스토어에 여러 가지 있는데, 아니 뭐 그동안에는 뭐 앱스토어에서 많은 앱이 없다, 앱이 많지 않다 얘기들이 많았고요. 근데 실제 한번 들어와서 보면은 뭐 쓸만한 앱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이런 여러 가지 앱들이 공개가 되고 있고, 사실상 아이폰 앱스토어하고 봤을 때는 여러 가지로 그 어플리케이션이 많지 않을 텐데, 어, 여기 그래도 이제 챗 지피티도 있고, 챗지피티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 보니까, 어, 여러 가지 유료 서비스 그대로가 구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성이 되나 한번 볼까요? 지피티 안녕? 들리니? 아, 잘 되네요. 그 다음에 실행을 하게 되면은, 네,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들어볼까요? 이렇게 할 경우에는 Hello, ChatGPT.
Hello, what's on your mind today?
I'm using Vision Pro.
That's great. How are you finding it so far? Anything specific you want to know or discuss about it?
Do you know Vision Pro?
Yes, Vision Pro is known as a mixed reality headset developed by Apple. It combines elements of both virtual and augmented reality, offering users a more immersive experience with high resolution displays and advanced sensors.
음,
What specifically would you like to know about it?
음, 이렇게 설명을 잘 해주고 있고요. 어, 이렇게 챗지피티가 기존에 얘기했던 부분들을 이렇게 하는데 약간 뭔가 뭐 좀 뭔가 이상하게 됐는데 잘 알아들었네요. 네, 이렇게 챗지피티를 좀 이렇게 이걸 비전 프로를 통해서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참 재미있고요. 한번 여기서 네, 이렇게 닫고 뭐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들이 좀 있고요. 나름대로 핫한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일단 이 앱이 이제 좀 더 많이 다운을, 다운로드를 많이 받아서 하나하나씩 또 그때그때마다 좀 애플리케이션 사용법이라든지 그리고 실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나씩 좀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 일단 비전 프로는 어떻게 보면 현재로서는 우리나라에 그 많이 들어와 있진 않아요. 어, 최근에 그 비전 프로를 휴대할 수 있는 가방을 뭐, 뭐 정품 가방은 아닌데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들-, 잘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구매자가 많지는 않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일단 이걸 활용하는 부분에서의 사람들이 이제 아직 그런 부분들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다만 에이아이 피팅룸을 통해서 저희가, 어, 이 활용도라든지 향후에 컨텐츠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 여러 가지 시도를 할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실제 인사이트를 드리고, 국내에서 이제 비전 프로가 출시가 될 텐데 뭐 사람들이 이제 기능들을 활용하면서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거나 아니면 새로운 산업에 활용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가격이 일단은 문제인데 다만 향후에 저렴한 그런 제품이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애플 맥북과 연계가 돼서 좀 더 무게감이 없고 그 어떻게 보면 디스플레이 기능만 좀 더 강조된 그런 어떤 선글라스 제품도 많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기회가 된다면은 체험도 해보고 실제 활용도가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부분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애플의 비전 프로의 다양한 기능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앞으로는 이 기능 말고 산업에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도 기업들과 함께 협업을 해서 또 재미난 기능들을 좀 만들어 보고요. 혹시 모르죠. 저희가 또 앱을 또 하나 만들 수도 있, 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이런 부분까지 한번 어, 포괄적으로 한번 검토해 보고 비전 프로와 에이아이를 함께 혼용해서 어, 영상을 만드는 그런 어, 부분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청년. 대한민국의 미래.
왜 우리는 꼭 실패한 대통령들이 나와야 될까?
우리 자녀 세대에도 물려줘야 될 명백한 도덕적 의무를 갖고 있는데 과연 우리 세대가 그걸 제대로 하고 있느냐?
청년들을 만날 때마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아이가 이제 고삼이 지나고 나면 무관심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행동하지 않아서 지금 이대로 그냥 굴러가서 제가 죽어서 누워있을 때 손주가 무덤에 와가지고 할아버지 왜 그러셨어요?
아마 태클도 많이 들어올 거고 장애물도 많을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을 혼자는 극복하기가 어려울 것이고.
저는 사실 좀 약간 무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케이와이디라 하면 Korea Youth Dream, 대한민국 청년의 꿈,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대한민국의 각 분야가 과연 미래가 밝은지라고 질문을 던지면 밝다고 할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청년이 좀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나라로 이 나라를, 대한민국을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